천천히 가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양산시민 자전거 대축전. 아, 와, 양산 아름다운, 네, 와, 하이파이브 하시고, 네, 와, 많은 동원 여러분들께서 함께해 주시고 계십니다. 같아요. 자, 속도 줄이시고 특히 어린이들 보호해 주면서 여러분들, 자, 천천히 오랫동안 황산공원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우리 꼬마 친구들, 야, 정말 예쁜 자전거가 나오. <laughs> 야, 매일. 자, 네, 조금만 앞에 보셔서 천천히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앞쪽에서 네, 사진도 찍어주시고 조금만 앞으로 보세요. 오백 미터 정도 퍼레이드 구간입니다. 천천히 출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외치겠습니다. 동안 황산공원을 즐기시라는 의미에서 천천히 출발하겠습니다. 오백 미터 정도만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백 미터 정도만, 오백 미터 정도 천천히 출발하겠습니다. 우리 진행요원들, 자, 우리 시장님부터 의원님들 앞에 자전거 오백.
행운번호 이백구십
삼 번!
출퇴근하시고 생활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양산이 자전거 타기 좋은 도시 하는데 저도 윤영석 의원과 힘 보태겠고요. 오늘 귀한 축전을 준비해 주신 우리 나동연 시장님과 김성호 어, 자전거 연맹 회장님 그리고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정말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 전국에서 우리 양산이 자전거 타기 좋은 도시로 아주 유명합니다. 여러분 그거 알고 계십니까? 서울에 있는 분들도 제가 양산 국회의원이라고 하면은 양산이 정말 자전거 타기 좋은 곳이라고 저기 말씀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 정말 오늘 첫 출발 제일 회.
어, 저희들도 안전요원들을 비롯해서 잘 하여튼 뒷받침을 해드릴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마음껏 즐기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되시길 바랍니다. 아까 우리 김승호 회장님이 그 여러분들에게 당부의 말씀을 드리던데 제일 중요한 것은 안전입니다. 어, 이 우리 생, 우리 시민생활형 어, 예, 반갑습니다. 어, 우리 황산길이 만들어지고 우리 황산배랑길이 만들어지는 지가 십수년이 지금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 자전거 동호인들을 비롯해서 많은 우리 국민들이 특히 우리 양산시